안녕하세요. 김재인입니다. 인천 구도심에 위치한 작은 포구 북성포구를 아시나요? 저의 이번 프로젝트는 사라져가는 북성포구의 고유성을 재해석한 어시장입니다.
인천의 어쩌면 삶의 동력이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터가 좀 묻혀져 간다는 것만으로도 인천의 역사가 묻혀져 간다는 거는 저희들한테 큰 의미가 굉장히 아픔이 있는 거죠.
70, 80대 할머니들이랑 돈도 못 벌어서 맨 이것도 막 한 달, 1년에 한 7달밖에 못 해요. 배 안 나갈 때 못 하지, 금어기 때 못 하지. 근데 손님들 다 여기 환경이 이렇게 좋아서 저기까지 물 들어오는데 왜 이거를 굳이 막냐고 하는데 이렇게 꼭 개발까지 해야 되는지 우리도 잘 모르겠고.
특이한 장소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. 여기를 혹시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?
여기 같은 동네가 어디 있어? 시골도 여기보단 다 더 잘해주는데 이런 동네는 없지.
음.
도시에서 이렇게 된.